램찌 영상툰 구독, 좋아요.
저기 번호 좀.
네? 아, 저 그게... <laughs> 저기요! 님 눈엔 얘가 진짜 예뻐요? 진짜로?
네? 네? 예쁘시기만 한데.
아니, 그렇잖아요. 저는 잘 모르겠는데. 얘 성형한 거라고요, 성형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야, 너 그만 좀 해! 이 친구는 저의 단짝 친구였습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저희는 야, 이거 맛있다. <laughs> 떡볶이가 최고지. 야, 이게 프리 사이즈랜다. 완전 작아. 이게 뭐야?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우리 같은 통통족들은 뭐 입고 살으라고. 친구들이 뒷모습 보고 헷갈려할 정도로 체형도 외모도 비슷했어요. 그렇게 중학생이 되었는데, 아, 배 아파. 괜찮아? 너 위염 있다더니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. 병원 가봐. 패스트푸드만 입에 달고 살았더니 온갖 질병을 달고 살게 되었어요. 위기감을 느낀 저는 건강을 챙겨야겠다는 생각에 식단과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여보세요? 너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 무슨 일 있어? 우리 방학 때 한 번도 안 봤잖아. 햄버거 먹으러 가자. 우리 같이 있어봐야 살만 더 찔 거야. 앞으로 오 킬로그램만 더. 그렇게 방학이 끝났고.
와, 진짜 잘하셨어요. 회원님, 너무너무 보기 좋아요.
거, 감사합니다. 이게 진짜다? 살이 쭉 빠지니 건강도 많이 좋아졌지만 겉모습이 너무 많이 바뀌어 다른 사람 같고 그냥 좋았어요. 야, 너 진짜 용됐다. 완전 이뻐졌어. <laughs> 고마워. 야, 너 방학 동안 연락 안 되더니 살 뺐다고 어떻게 얼굴이 바뀌어? 얼굴에 뭐 했지? 어, 어? 아니야, 살만 뺀 건데. 너 성형도 같이 한 거 맞지? 너무 다른 사람 같아서 누군지도 못 알아보겠네. 야, 성형은 무슨, 내가 돈이 어딨어. 그래, 야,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지. 아니, 알지. 근데 나도 너무너무 신기해서 그래. 다른 사람인 줄 알았지 뭐야? 그 뒤로도 은근슬쩍 저를 질투하고 견제하는 것 같았어요. 야, 너 원래 그렇게 가슴이 작았냐? 완전 절벽인데? 벽이랑 구분이 안 돼. 보호색 아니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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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너 얘 질투하냐? 질투는 무슨! 누가 이런 절벽 가슴한테 질투를 하냐? 안 그래도 옆반 애들이 우리 반에 제니 닮은 애 있다고 그러더라. <laughs> 그게 진주란 얘기는 아니지? 내가 볼 땐 맞는데? 야, 내가 볼 땐 완전 달라. 너 어디 가서 그런 얘기 들었단 소리 하지 마. 너 괜히 욕먹는다? 내가 다 너 걱정해서 하는 말이야. 친구는 점점 아무렇지 않게 제 몸에 대해 디스하거나 비웃기 시작했어요. 아, 우유 흘려.
진주야, 내 물티슈 쓸래?
고마, 고마워.
너 오늘 학교 끝나고 뭐해? 학원 가기 전에 나랑 떡볶이 먹을래?
어?
응? 미안한데 그건 안 되거든? 얘 아픈 애라서 그런 거 입에도 안 돼. 손목 보이지? 무슨 해골도 아니고 아파서 이렇게 된 거야 다. 아, 아니야. 나 한 개도 안 아파. 왜? 너 아파서 방학 내내 연락 안 된 거 아니야? 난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. 걱정돼서 그런다고? 거짓말 같은데. 친구의 질투는 점점 도를 넘어갔습니다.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도 얘 원래 안 이랬어요. 원래는 되게 뚱뚱했었는데 저보다요. <laughs> 진주 초등학교 때 사진 보여줄까요? 완전 돼지였는데 용됐다 용됐어. 결국 저는 싸우지도 못한 채 친구와 멀어졌어요. 그런데 너 요즘 윤디랑 안 놀아? 어, 어, 좀 그래서. 너 살 빠지고 인성도 같이 빠진 것 같다고 남자애들이랑 논다 그러던데? 걔가 엄청 서운해하더라. 뭐? 걔도 바뀐 건 걔인데 무슨 말이야 그게. 오히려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었습니다. 저는 친구랑 잘 지내고 싶은데 제가 친구에게 말 안 하고 다이어트를 한 게 잘못인가요? 이 친구가 왜 이러는지 궁금합니다.